왜 너는 나를 만나서 왜 나를 아프게만 해? 내 모든 걸 다 주는데 왜 날 울리니? 네가 나를 상처 준 만큼 다시 돌려줄 거야. 나쁜 여자라고 하지마. 용서 못해. 사랑이 너무.
윌리엄 셰익스피어가 활동했던 시대는 튜더 왕조의 엘리자베스 여왕이 다스렸던 때죠. 일생을 독신으로 살면서 대영제국의 초석을 쌓은 그녀지만 여왕을 둘러싼 가족사는 그야말로 파란만장하기 그지없습니다. 런던 남부의 히버성은 그 모든 이야기가 시작된 곳입니다.
이게 바깥에서는 못 느꼈던 그런 정말 아늑하고 화려하고 그러면서 아주 정교함이 느껴지는데요. 음, 역시 바깥은 옛날 성채의 모습이지만 안쪽은 왕이 머물렀던 것답게 개조가 싹 돼 있네요.
그 한편에 세기의 스캔들의 주인공이 있습니다.
이분이 바로 헨리 팔 세죠.
우리에겐 여섯 번의 결혼으로 유명하지만 그는 사실 튜더 왕조의 두 번째 왕으로 종교개혁을 일으키고 절대왕정을 확립한 강력한 군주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바로 옆에 여주인이었던 앤 불린.
독특한 매력과 세련된 매너로 궁정의 스타였던 앤 불린은 헨리 팔 세와 사랑에 빠집니다. 그 사랑의 증거로 집 곳곳엔 헨리 팔 세의 흔적이 남아있습니다.
어, 야, 이 말로만 듣던 이 특수 잠금 장치가 여기 있네요. 이건 지금 헨리 팔 세가 사실 암살의 위협을 걱정을 해서 본인이 이동할 때마다 가지고 다녔던 특수한 장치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게 왕실의 문장과 이 튜더 왕조의 장미가 딱 새겨져 있어서 헨리 팔 세가 전용으로 썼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이게 여기 달려 있다는 거는 그만큼 헨리 팔 세가 이곳을 자주 방문했다는 얘기죠.
이렇게 견고한 헨리 팔 세의 사랑으로 앤 불린은 그의 두 번째 부인이 됩니다.
지금 이 방은 앤 불린이 역사적으로 얼마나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느냐를 보여주는 방이거든요. 그녀가 소장했던 성경 두 권이 있습니다.
앤 불린과 헨리 팔 세 두 사람의 사랑이 종교개혁과 연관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영국의 종교개혁을 가지고 온 장본인입니다. 원래 헨리 팔 세는 그 아라곤의 캐서린과 결혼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요. 아들을 낳지 못한 부인에 대한 불만이 있었거든요. 그러다가 앤 불린을 만나면서 사랑에 빠지고 그녀를 통해서 후계자를 얻겠다라는 욕심 때문에 이혼을 추진하고 새롭게 결혼을 하려고 하는데 교황이 이혼을 허락해주지 않는 겁니다. 결국은 반드시 앤 불린과 결혼해야겠다라고 하는 이 헨리 팔 세의 결심이 영국의 종교를 카톨릭에서 국교회로 바꾸게 된 계기가 되는 거죠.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앤 불린, 그녀도 이 성경책을 들고 쓸쓸히 최후를 맞이합니다. 앤 불린의 영광과 사랑이 머무는 히버성. 이곳에서 시작된 세기의 로맨스, 과연 그 끝은 어떻게 됐을까요? 그 답을 찾아 저는 다시 런던으로 향합니다. 마침 도착한 도시엔 아름다운 일몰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영원히 지지 않을 것 같았던 이곳의 태양. 그래서 더욱 찬란합니다. 역사가 흐르는 런던의 젖줄 템즈강. 이 템즈강을 내려다보는 탑이 하나 있습니다. 영국 왕실의 피의 역사가 시작된 곳이죠.
이곳이 바로 타워 오브 런던이라고 해서요. 우리한테는 런던 탑으로 잘 알려진 곳입니다. 헨리 팔 세와 앤 불린의 비극적인 사랑이 깃들여 있는 대표적인 런던의 관광 명소죠.
수세기 동안 유럽과 영국 역사의 중요한 사건들이 바로 이곳을 무대로 펼쳐졌습니다.
이 런던 탑은 원래 중세 초반기에 이 요새로 지어졌습니다. 그러나 그 후에는 왕실의 궁전으로도 사용이 됐었고요. 그리고 굉장히 악명 높은 감옥으로서도 사용됐었거든요. 이것이 바로 Traitor's Gate, 우리말로 하면은 반역자의 문이라고 해서요. 이 대부분의 죄수들이 이 문을 통해서 이 감옥으로 들어갔던 겁니다.
헨리 팔 세의 부인이었던 앤 불린도 바로 이 문을 통해서 런던 탑으로 들어갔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반역자의 문은 한 번 들어서면 다시는 살아서 나갈 수 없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무시무시한 문이죠. 앤블린 또한 그 운명을 거스를 수는 없었는데요. 헨리 팔 세는 나라의 종교를 바꾸면서까지 앤 불린과의 결혼을 감행했지만 결국 앤 또한 아들을 낳지 못했다는 이유로 런던 탑에 감금됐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비극적인 결말을 맞았습니다.
이곳이 바로 앤 불린이 처형됐던 곳입니다. 이 헨리 팔 세와의 역사를 바꾼 그 열정적인 사랑이 비극으로 끝났던 바로 그 장소죠.
불같았던 사랑도 결국에는 결혼 삼 년 만에 막을 내린 것이죠. 천일의 앤으로 생을 마감한 앤 불린. 하지만 그녀의 죽음은 헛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종교개혁과 엘리자베스 여왕을 남겼으니 말이죠.
아마 앤 불린은 그녀가 낳은 딸 엘리자베스 일 세가 이 영국을 대영제국으로 만드는데 초석을 쌓는 그런 위대한 군주가 되리라는 생각은 꿈에도 못했을 겁니다. 근데 정말 아이러니한 건 결국 앤 불린이 죽게 되는 가장 큰 원인은 그녀가 헨리 팔 세가 원했던 아들을 낳지 못했고 딸을 낳았다는 거였거든요. 강력한 왕을 원했던 아버지. 그러나 그 아버지의 꿈을 이뤄주는 것은 어머니를 죽음으로 몰아갔던 그 딸이었다라는 거.